반갑습니다. 저는 쌩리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게리 에드윈 씨의 임팩백을 들고 하는 임팩백 드릴을 보시고 그리고 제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게리 에드윈 씨는 지금 임팩백을 들고 있고요. 이 임팩백의 무게가 꽤 무거운 상태예요. 그래서 임팩백을 들 때는 팔을 이렇게 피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잡게 되죠. 여러분들이 무거운 물체를 잡을 때도 이렇게 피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잡게 됩니다. 그러면 양팔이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가 되죠. 구부러지고 몸 중앙에 무거운 물체를 잡게 됩니다.
Now I'm only going to move the bag a little way, but I want to keep my shape. So I move the bag a little bit like this,
자, 이 백을 들고
the bag flat.
이렇게 옆으로 던질 때 이 백이 굉장히 flat해야 된다는 걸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이 움직임이 지금 보면 이 임팩백의 이 표면이 이렇게 기울어지지 않고 이렇게 평행이 되도록 flat하게 이 임팩백을 가져가야 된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 만약에 몸의 자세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했을 경우에는 이 임팩백의 표면을 이렇게 flat하게 가져갈 수가 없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nd when I bring it back, I bring it back flat again. And I want to throw it this way and push it through, I keep it flat again.
자, 지금 보시면은 백스윙 때 이런 flat한 이런 움직임이 있어야지만은 이거를 이렇게 flat한 자세로 임팩백을 앞으로 밀면서 던질 수 있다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This is a great way to learn
그래서 이런 기울어진 동작이 없이 준비 자세 때 이런 shape을 유지한 상태로 몸의 자세가 바뀌지 않아야지만 임팩백을 옆으로 이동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이 요지입니다.
your hips and your shoulders so much you can swing. So a little bit this way, back a little bit that way to the middle, through a little bit that way, and that gives me this motion. So what?
자, 백스윙 때 많은 턴을 해서는 임팩백을 앞으로 던질 수가 없으며 여기서 이 정도 턴을 가지고 이 임팩백을 옆으로 돌리게 되면은 이 오른쪽 몸과 함께 임팩백을 앞으로 이렇게 던지면서 던지듯이 클럽을 잡고서도 이렇게 옆방향으로 몸을 사용해서 클럽을 앞쪽으로 밀 수 있는 그런 동작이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임팩백 드릴이 굉장히 좋은 드릴인데 실제로 스윙할 때 이제 이 임팩트백 드릴의 느낌을 받기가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위에 있기 때문에. 공은 밑에 있고.
네. 근데 그거에서 사람들, 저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어떤 게 제일 접목이 안 되냐면 게리 선생님이 팔이 접혀 있어야지 된다고 항상 말씀을 하세요. 근데 실제로는 또 퀵 스타트 비디오나 이런 걸 보면은 왼팔이 펴져 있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클럽을 내려놓으면 팔이 펴져 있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저게 되게 이제 입면상으로 볼 때하고 저렇게 볼 때하고 굉장히 느낌이 달라지는 이유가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것 중에 이제 제일 골치가 아픈 모션이 바로 이 모션입니다.
네. 네.
<laughs> 이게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간 거예요. 자, 이걸 일부러 <laughs> 이렇게 하신 건지 저게 스윙인 건지 저거는 파워가 미는 힘이 안 생긴 것 같이 보인단 말이죠.
네. 앞으로 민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
그렇죠. 네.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질문하셨는데, 이거는 양팔을 구부러져 있다, 이렇게.
네.
자, 구부러진 상태로 이거는 방향을 이렇게 옆방향으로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분명히 퀵 스타트 비디오나 그립을 잡으면은 왼팔은 길어지고, 왼팔은 길어지고, 오른팔은 왼팔보다 짧아지기 위해서 구부렸잖아요. 이렇게 하진 않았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죠.
임팩백을 던질 때는 우리의 손은 이렇게 있어요.
네.
우리의 척추는 기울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는 왼손보다 오른손이 밑에 잡혀요.
네.
밑에 잡혀있기 때문에 구부러졌지만 이렇게 핀 게 아니라 왼팔이 길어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임팩백을 이렇게 잡고 있는데 우리는 클럽을 잡을 때 오른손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부러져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척추가 어깨가 이렇게 기울었기 때문에 오른팔보다 왼팔은 길어지게 보인다. 그래서 이런 상태가 아니라 이런 상태에서 오른손이 밑에 있음으로 해서 척추가 이렇게 기울었죠. 척추가 기울어 있는 상태에서 임팩백 같이 이렇게 옆으로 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클럽이 공이 위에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공을 치겠고, 점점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공을 치겠고, 공이 밑에 있는 지면에서 공을 치더라도 이렇게. 이거는 지금 밑에 있는 공을 옆방향으로 제가 이동을 시킨 거죠. 임팩백을 가지고 하면은, 자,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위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지금 저희 팔은 옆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자, 이 팔은 옆으로 일을 해요. 임팩트백 드릴의 그 핵심은 팔의 방향을 알려주는 거예요. 팔의 방향이 옆방향이다. 이렇게. 그러면 그립을 잡을 때 우리는 팔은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있어요. 밑에 있게 돼요. 이렇게 있지 않아요. 이렇게 밑에 있는 상태에서 옆방향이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섰어요. 숙였어요. 옆방향, 옆방향. 그리고 throwing 모션 할 때 이렇게 던지죠? 그죠? 여기 있으면 옆, 밑에 있어도 옆. 그럼 나의 팔은 위에서 같이 옆방향 같이 밑에서도 옆방향으로 일을 했다. 그럼 옆방향이 아니라는 거는 임팩백을 들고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옆방향 밑에 있어도 임팩백을 옆으로 가기 때문에 아까 황선백님 질문한 이게 임팩백을 들어서 위에서 옆방향 같이 밑에서 옆방향이라는 그렇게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거기 보충적인 질문 하나 더 드리면, 이제 사람들이 인식을 하는 게 뭐냐면 입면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실은 지금 옆으로 돌린 건데 숙여져 있을 때는 클럽이 지금 위로 올라간 거잖아요.
맞습니다.
레벨의 상태에서 봤을 때. 이거를 들었다 내리는 걸로 착각하게 되는 게 이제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루 스윙도 지금 보면 그냥 이렇게 해서 멈췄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스루 스윙이 옆으로 움직인 건데 입면적으로 봤을 때는 클럽이 위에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간 것처럼 보여지는 거를 인식하기가 참 힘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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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실제 제가 공을 칠 때는 클럽을 위에 있는 클럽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저의 몸은 플랫하기 때문에. 근데 보기에는 클럽이 여기서 출발해서 플랫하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나는 지금 플랫하게 빼서 이런 느낌이지만 나의 몸이 숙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뺐어요. 여기서 나의 몸은 숙여 있으면 클럽은 위로 올라가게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클럽은 여기서 출발한 게 아니라 밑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들었을 때하고 이렇게 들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들었을 때하고 클럽을 올린 느낌이 들지만 저는 지금 이렇게 드는 상태에서 숙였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옆으로 나의 몸은 들어서 이 클럽이 이렇게 위에 있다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다운스윙 때 아까 임팩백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치듯이 저는 백스윙 top에서 그냥 칠 때 내리고 치는 동작의 느낌이 없이 그냥 이 팔 방향을 앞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공을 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청취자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될 만한 지금 말씀하신 게 굉장히 핵심 내용인데, 자, 골프는 한 점을 바라보잖아요.
한 점.
네, 볼을 보잖아요. 볼을 보고 치기 때문에 실제로 옆으로 움직여도 숙인 상태에서는 높은 상태가 되잖아요.
네.
거기서 레벨로 움직여도 손은 내가 바라보는 위치로 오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칠 때도 여기 있던 손이 밑으로 내려와줘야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다 밀어넣는 게 옆으로 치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 차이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골퍼가 느낄 때는 차라리 엎어치는 느낌이 나야 맞다라고 하는 게 그 이유 같습니다.
반대점을, 예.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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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지금 아주 좋은 아주 질문인데요. 자, 이 임팩트를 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온 거를 이렇게 다시 원래 있던 이 상태로 돌아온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안 오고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죠. 네. 근데 그 느낌을 클럽을 가져가면은, 자, 이렇게 플랫하게 쳐야지 완만하다라고 이제 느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이걸 밑에 있는 걸 가지고 치는데, 이거 임팩백을 들고 제가 이렇게 이렇게 오듯이 하면은 완만한 느낌이 아니에요. 완만한 느낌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완만하게 만들기 위해서 임팩백을 이렇게 가져오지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밑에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임팩백은 그야말로 이렇게 드는 거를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면 숙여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어깨를 낮추지 않고 이렇게 임팩백을 옆으로 들듯이 클럽을 옆으로 가져왔을 때, 보시기에는 클럽이 굉장히 위에 있지만은 이거를 더 의식적으로 낮출 필요가 아니라 원래 있던 오리지널 포지션으로 그냥 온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근데 지금 카메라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완만하게 들어오는 걸로 보이지만 저는 눕힌 것이 아니죠.
그렇죠.
그거를 하기 위해서 몸을 이 준비 자세 형태에서 이 오른쪽에 들어간 형태 그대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와야 되는데 이 몸이 자꾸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뀌게 되기 때문에 하체도 돌게 되고 너무 찌그러지고 인사이드로 당기거나 이렇게 엎어치게 되는 그런.
그 가파르다의 정의가 상당히 다른 건데, 집어넣는 게 오히려 더 가파라지는 결과를 만드는데, 그거를 이해하시려면 지금 이 레벨로 움직이는 거를 공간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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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이렇게 굉장히 긴 클럽을 잡고 이 임팩백을 이렇게 옆으로 빼서 갖고 왔어요. 자, 그러면 저의 샤프트는 굉장히 지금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로 저는 이렇게 움직였어요. 자, 이렇게 들면 아까 황삼백님이 얘기했듯이 굉장히 엎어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이런 누워있는 상태로 가져오게 되면 이렇게 아웃사이드로 치는 느낌이 들고, 이거를 이 누워있는 면보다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완만하다고 느껴요. 그래서 가파르다는 것은 이 최초에 있는 이 면보다 샤프트가 세워져서 접근하는 거를 가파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근데 느낌은 반대가 되는 거지. 이게 세워지면 굉장히 나는 완만하게 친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이렇게 있는 상태를 이렇게 와서 클럽을 이렇게 가지고 오면은 가파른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결과는 반대인 거죠.
네.
이게 진짜로 이 클럽 전체가 더 낮은 상태로 이렇게 인사이드 패스, 그리고 이거는 인사이드 같은데 책상 위로 치게 되는 이런 가파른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엎어치는 느낌이 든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 차이를 구별을 이제 잘 못하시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실제 제가 칠 때는 이렇게 엎어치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네.
근데 라이트사이드스윙을 연습하시는 분들이 인사이드 동작을 안 하면 진짜 엎어쳐지는 느낌이 갖고 엎어쳐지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쉐입이에요. 쉐입이 올바른 상태에서 이제 이 클럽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클럽이 이렇게 임팩트에 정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타겟 라인 쪽으로 헤드를 보내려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서 클럽을 보게 되면 클럽이 여기서 이런 느낌이 들어요.
맞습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Sweeping 모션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온 느낌이 안 들게 되는데, 백스윙 때 이렇게 어깨가 왼벽에서 이런 상태로 이렇게 회전하지 못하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아웃사이드 필로 하기 때문에 진짜로 가파른 느낌이 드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단계를 건너뛰긴 참 힘든 것 같습니다.
네, 결국 그거는 임팩 존에서 어떻게 샤프트가 어떻게 통과하고 임팩 후에 우리의 몸은 어떤 방향으로 가고 공은 어디로 날아가는 거에 대한 정확한 임팩 자세의 인식이 있어야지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So if you're over the top or you're too far inside, check the shoulders and the hips. Get them like this. Don't have them like this, and don't have them like this, and that'll stop you coming over the top or too far inside.